안녕하세요. 서초등학교 친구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체육 선생님이에요. 여러분들 오늘은 어떤 활동을 할까요? 오늘 먼저 준비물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짠! 짠! 이게 뭐죠, 여러분? 맞아요. 접시예요. 일회용 접시. 예. 과연 이 접시로 뭘 할까요, 여러분들? 과연 이걸로 오늘은 뭘 만들 거냐면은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잔 짜잔! 이걸 만들 거예요, 여러분. 이게 뭐냐면요, 일회용 접시 플라잉 디스크. 여러분들 수업 때 플라잉 디스크 날려보셨죠? 그 플라잉 디스크를 집에서 할 수 있게 이 일회용 접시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, 여러분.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어떻게 만드는지 그 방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 보세요. 일회용 접시가 몇 개가 있어요, 여러분? 짜잔, 총 3개가 있어요. 그쵸? 이 3개를, 플라잉 디스크를 3개를 만드는 게 아니고 이 접시를 포개고 포개서 3개를 하나로 만들어서 하나의 플라잉 디스크를 만들 거예요, 여러분. 아시겠죠? 왜 선생님 3개 안 만들고 3개의 접시를 포개서 하나로 만드느냐? 하나로 만들면은 일회용 접시는 너무 가벼워서 잘 비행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3개를 포개서 가장 알맞은 무게를 가지고 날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3개를 포개서 만드는 거예요, 여러분들. 먼저 준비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준비물은 일회용 접시, 이거는 선생님들이 아마 나누어 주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전기 테이프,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다 준비했습니다. 그 다음에 스카치 테이프, 테이프가 2개나 필요하죠. 전기 테이프, 스카치 테이프. 그 다음에 가위가 필요합니다. 이렇게만 있으면은 바로 만들 수가 있어요, 여러분들.
짠! 준비물이 다 준비가 되셨죠, 여러분? 첫 번째로 해야 될 거, 첫 번째, 접시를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요. 이 손잡이들을 다 가위로 잘라주셔야 돼요. 선생님 보세요. 가위를 가지고 이렇게만 잘라내면은 이렇게 나오죠. 이거를 세 개 다 똑같이 짠! 잘라주시면은 됩니다. 짠! 됐습니다. 선생님은 세 개를 다 잘랐더니 이제 진짜 접시가 됐어요.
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이 접시를 하나로 다 포갠다고 그랬죠. 그래서 둘, 세 개를 포갠 다음에 뒤로 돌려서 그 다음에 이제 스카치 테이프를 가지고 동서남북 붙여줄 거예요, 여러분들. 왜 붙여주는지는 아시겠죠? 네, 맞아요. 떨어지지 말라고 붙이는 거예요. 이렇게 하나 붙여주고요. 그 다음에 또 돌려서 이쪽도 한번 붙여주고요. 또 한번 돌려서 또 붙여주시고 마지막으로 한번 이렇게 붙여주시면 스카치 테이프도 이제 끝났습니다. 그렇죠. 이렇게 붙여주면은 이제 보세요. 떨어지지가 않아요, 여러분. 됐죠? 이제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냐? 짠! 이제 진짜 전기 테이프가 필요합니다. 검은색 전기 테이프요. 이 전기 테이프는 어떻게 하느냐? 여기 원반, 접시 원반 테두리를 이 전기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. 여기가 좀 날카롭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기 테이프로 붙이는 이유가 이 날카로운 부분을 조금 날카롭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날아가서 목표물을 맞출 때 이렇게 맞으면은 충격이 조금 심한데 이 완충 효과로 약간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주면은 맞을 때도 조금 안전하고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이 테이프를 붙여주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지금 동서남북 붙여놓은 테이프 좀 이것보다는 전체를 붙여주는 게 조금 안정감이 있겠죠, 여러분들. 그래서 이거를 붙여주는 겁니다. 전기 테이프를 띄어서 테두리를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, 여러분들. 이렇게. 만약에 하나로 붙이기 힘든 친구들은 이 전기 테이프를 이렇게 붙이다가 가위로 잘라내고 이렇게 붙여서 만든 다음에 또 이어서 붙이면 돼요, 여러분. 어렵지 않죠? 다 할 수 있겠죠, 여러분들. 하나로 한 번에 할 수 있는 친구들은 한 번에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이렇게 테두리를 테이프를 다 붙여서 마지막에 가위를 싹둑 자르면은 네, 테두리가 완성됐습니다. 어떻게 좀 이제 원반이 되어 가죠, 여러분. 네, 됐습니다. 짜잔 짜잔 이렇게 된 거예요, 여러분들. 네, 그러면 이제 전기 테이프도 필요 없고 이제 일회용 접시 디스크가 만들어졌어요. 그런데 보세요, 여러분들 옆에 친구 거 한번 보세요. 어? 다 똑같이 생겼네. 그러면 누가 누구 건지 잘 모르겠죠, 여러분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, 나만의 디스크를 만들어라. 짜잔! 선생님 마술을 보여드릴게요. 짜자자자잔! 들어갔다 나왔더니 짠! 이거는 선생님 돼지 디스크입니다. 예, 선생님은 돼지를 만들었어요. 예, 그래서 선생님은 앞에만 했지만 여러분들은 앞, 뒤 다 꾸미셔도 상관이 없어요, 여러분들. 나만의 디스크를 만들어주세요. 아시겠죠?